수원FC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가야돼, 가야돼.
뭐 어디 가는데?
뭐야, 어디 갈 건데? 어디 가자는 거야? 혹시라도 지금 마사가 항상 동경하고 롤모델로 생각하던 그런 혹시 선수가 있는지, 어, 나 그게 궁금해. 음... 잠깐, 여기서 정말 마사 선수가 롤모델로 생각하고 있는 그 선수를 맞히는 분께 제가 마사 선수의 친필 사인 유니폼을 드리겠습니다.
いう選手を練 習してるとここで一 回止めてて、当てた人になんかプレゼント。
수원FC 공식 유튜브 채널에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바로 마사 선수의 친필 사인 유니폼을 바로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퀴즈를 낼 거예요. 세 선수 중에 누가 있는지. 일 번
네.
나카다 히데도시, 이 번 조원희, 삼 번 이니에스타, 마지막입니다. 사비. 이 네 선수 중에 혹시 있나요?
있습니다.
말 다 이해해 지금. 병준이 지금 그닥 지금 표정이 어두워지고 있어. 사실 내가 여기 왜 왔나 지금 그 생각. 일 번 나카다 히데도시, 이 번 조원희, 삼 번 이니에스타, 사 번 사비. 이 네 선수 중에 정답 맞히시는 분들 유튜브 수원FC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제가 바로 마사도시 선수의 친필 사인 유니폼 바로 드리도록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지금 정답 좀 알려주세요.
이 테마로 말한다면은 그 샤비랑 이니에스타를 많이 본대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違う局面もあるじゃないですか。
아,
例えばまた違うよう なロールモデル
다른 장면에서는 뭐 다른 선수도 있는데 그
음.
も
탈압박이라는 장면에서는 샤비랑 이니에스타를 많이 참고로.
그럼 혹시 일 대일을 했을 때 수비를 하면 <laughs> 누구를 롤모델로 좀 보는지.
조원희입니다.
아, 예, 죄송하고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우리 바로 그러면 짧게라도 좀 탈압박하는 거 형 좀만 알려줘. 오케이? 아, 좋습니다. 좋았어. 그럼 한번 바로 한번 바로 한번 가도록 하자.
네.
오케이, 오케이. 자, 가야 돼, 가야 돼. 와우.
네.
네, 네, 가야 돼. 와우, 와우, 와우.
삼 번하고 사 번.
수원FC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가야 돼, 가야 돼.
뭐 어디 가는데?
뭐야, 어디 갈 건데? 어디 가자는 거야?